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지방소멸지역이 크게 확대되고 있다. 낙후산업에 편중된 지역과 인구 감소 지역이 위기에 직면하고 있고 특히 부산과 울산광역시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경제와 산업연구원은 8월 2일 저출산 고령화 현상에 실물경제 흐름까지 반영해서 지방소멸 위기를 가늠할 수 있는 지방소멸지수를 발표했습니다. 국내에서 인구 감소 요인에 산업 동향까지 반영한 지방소멸 위기의 척도가 공표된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까지 정부는 단순히 저출산 고령화 현상만을 반영한 인구지표, 즉 65세 이상 고령인구 대비 20세에서 39세 여성인구를 바탕으로 지방소멸 위기를 파악해서 정책을 짜왔습니다. 예컨대 종전 인구 기반 소멸지수로 본다면 경북 의성군은 0.15로 전국 228개 시군구 가운데 최하위로 소멸 위험이 큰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정작 의성군 지역의 합계 출산율은 1.6명으로 전국 11호 상위권입니다. 지방소멸지수로 측정을 한다면 경북 의성은 소멸위기 37위로 인구만을 기준삼아 분석한 종전 지표와 큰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발표한 지방소멸지수는 전국 기초지자체별로 인구 증가율, 인구 1000명당 종사자 수, 1인당 지역 내 총생산, 고부가가치 기업 진출률, 최근 1년간 연구개발 지출 정도, 지역 내 다양한 산업군이 얼마만큼 분포했는지 보는 지표를 가중평균에 산출을 했습니다. 전국 평균을 1.0으로 환산한 후 228개 시군구 소멸위기 정도에 따라서 소멸무관지역, 소멸안심지역, 소멸예방지역, 소멸선제대응 필요지역, 소멸위기지역 등 5개 단계로 구분했습니다. 우리나라 총인구가 지난해 사상 처음 줄기 시작했으며 인구 절벽으로 치닫는 속도가 빨라진 가운데 지방을 먹여 살릴 산업마저 사라지며 전국 228개 시군구 중에서 59곳, 즉 25.9%가 소멸 위기에 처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고령화 현상이 심각한 농어촌에서 소멸 위기가 많을 것이라는 통념과는 달리 부산 영도구, 울산 동구를 비롯해서 지역 산업 기반의 타격을 입은 대도시 인근 지역이 대거 소멸 위기에 봉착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번 조사에 따른다면 인구 소멸 위기는 비수도권뿐만 아니라 일부 광역시와 수도권 지방자치단체에도 닥친 현실입니다. 산업연구원 분석에 따른다면 전국 시군구 중 소멸 위험도가 가장 높은 위기지역은 59곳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전남의 영암, 전북 장수, 경북 영덕 등 전통적으로 인구 유출이 많은 지자체는 물론이고 부산의 서구와 영도구, 울산 동구와 인천 강화군, 경기 가평 연천군 등 광역시와 수도권 지역 6곳도 인구 소멸 위기에 봉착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들 대도시 인접지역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지역 기업의 피해가 커졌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부산 영도구와 울산 동구는 2018년에서 2020년 인구가 각각 2.79%, 2.60% 감소하며 전국 평균 수준인 0.013%보다 크게 밑돌았습니다. 이 지역은 과거 조선산업의 메카로 번성했으나 2010년대부터 조선업이 장기 침체하며 심각한 인력 유출을 겪고 있습니다. 부산 영도구는 한때 대한민국 조선 1번지로 통했으나 조선업 침체가 장기화하면서 인구가 썰물처럼 빠져나가 소멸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울산 동구 역시 조선업 불황으로 2018년 일자리가 2만 5천 개 줄어들자 젊은 층이 이탈했습니다. 기업이 떠나거나 쪼그라들면 지자체도 위기를 맞게 된다는 사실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방 소멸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소멸 위기 지역의 소멸 선제 대응이 필요한 지역을 합하면 116곳으로 전국 지자체의 약 절반인 50%가 해당됩니다. 역대 정부는 지방 소멸을 막겠다며 2006년부터 15년간 300조 원의 예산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은 신생아 장려금, 보조금 지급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였습니다. 돈 퍼주기는 지방소멸의 해법이 되지 못한다는 방증입니다.
소멸 위기에 벗어나려면 지자체들은 무작정 인구를 늘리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일자리를 창출하는 정책으로 과감히 선회해야 합니다. 전북 익산시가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서 2019년 재계 27위인 하림그룹의 본사 이전을 성사시킨 것은 좋은 사례입니다. 하림이 익산 제4산업단지에 5년간 3,700억 원을 투자하기로 하면서 도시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또한 충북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은 한적한 농촌이었지만은 2001년 지방과학산업단지 준공으로 첨단 미래 산업을 유치할 날개를 얻었습니다. 이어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의 뿌리인 오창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2011년 완공해 오창을 배터리 산업의 중심 무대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올해 6월 말 기준 오창읍의 인구는 6만 9,855명으로 2010년에 4만 1,816명 대비 67.1%나 증가했습니다. 20여 년 전만 해도 포도 재배지였던 충남 아산시 탕정면은 2004년 삼성 디스플레이 액정 표시 장치인 LCD 제조 공장이 들어선 뒤에 디스플레이 시티로 발전했습니다. 탕정면 인구는 2006년에 12,847명에서 올해 5월 기준 31,204명으로 16년간 143%나 증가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지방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방대학이 살아나야 한다고 봅니다. 지방대학이 발전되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노력과 차별성 있는 특성화 대학으로 육성시켜야 합니다. 이를 위한 한 방법은 광역권 협력산업이나 시도전략산업을 지방대학 특성화 학과와 연계시켜서 집중 육성시킴으로써 차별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중앙정부는 이들 광역협력산업과 전략산업과 관련된 전문 인력을 해당 지방대학이 집중 육성할 수 있도록 대학별 특성화를 유도하고 산학력 협력이 강화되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해당 지역에서 졸업한 학생들이 해당 지역 중견기업에 취업하여 평생을 살 수 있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방에서의 삶의 질, 대학 교육과 직장의 선순환 구조가 확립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대학의 전문화와 특성화 및 지역경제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것으로 반드시 시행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 지자체들이 기업 유치에 사활을 거는 것도 고용 창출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유치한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는 20년간 재산세 환급 등 파격적인 혜택을 내걸었습니다. 국내 지자체들도 세제 지원 등 과감한 인센티브로 기업 유치에 적극 나서야 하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 인구 유출을 억제하고 지방 소멸을 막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지방 소멸이라는 화두를 국가적 차원에서 일찍부터 능동적으로 받아들여서 중앙정부 조직에 지방창생본부를 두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방소멸시대에 대비해서 중앙정부 차원의 대책을 적극적으로 수립하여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